벨사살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도리어 자신을 하늘의 주재보다 높이며 그의 성전 그릇을 왕 앞으로 가져다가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술을 마시고 왕이 또 보지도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금, 은, 구리, 쇠와 나무, 돌로 만든 신상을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아니한지라.
예. <clears throat> 음, 벨사살 왕이 자신을 하나님, 하늘의 주재보다 높이며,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교만했고 성전 그릇을 가져다가 어, 술을 마시고 또 바벨론의 신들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았다. 여러분, 어, 사사시대 보면요, 바알 숭배만 하면 전쟁이 일어나요. 학습이 됩니다. 이게 일곱 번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사사 옷니엘, 두 번째 에훗, 세 번째 삼갈, 네 번째 드보라, 다섯 번째 기드온, 여섯 번째 입다, 일곱 번째 삼손, 그리고 마지막 사사 사무엘. 이게 여러 차례 삼백오십 년 동안 반복이 되다 보니까 학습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전쟁만, 바알 숭배만 하면 전쟁이 일어나는 겁니다. 적군들이 쳐들어와서 식민지로 삼거나 아니면 죽이고 빼앗고 하더란 말입니다. 자, 이것이 일곱 번 반복되는 것이 사사기의 내용인데요. <clears throat> 사무엘상 칠 장에는요, 사무엘, 마지막 사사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블레셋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을 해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혀 깨닫지 못하고 반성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상 팔 장에 보면 그들이 왕을 구하죠. 왜 왕을 구합니까? 자, 여러분, 사무엘상 팔 장 오 절에 보니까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왕을 세워달라고 사무엘에게 요청을 했습니다. 그럼 하나님을 더 잘 섬기기 위해서 왕을 요청했느냐? 그것이 아니라 여러분, 이 사사시대 삼백오십 년 동안 학습된 게 뭡니까? 바알 숭배만 하면 전쟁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근데 바알 숭배 너무 하고 싶은데 전쟁은 싫단 말입니다. 근데 왕이 세워지고 군대가 만들어지면 바알 숭배를 마음껏 할 수 있겠다. 군대를 통하여 적군들을 막으면 될 것 아니냐. 그겁니다. 그래서 왕을 세워달라는 요구가 바알 숭배를 더 마음껏 하기 위해서 왕을 세워달라, 그렇게 요구를 하고 있고, 사무엘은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이 아니다라고 거절을 하지만 백성들은 멈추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배워야 되고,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온 세상의 주인이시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지만 존귀해지고 높아진다는 걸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 말씀
이러므로 그의 앞에서 이 손가락이 나와서 이 글을 기록하였나이다. 기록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그 글을 해석하건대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를 나라의 시대를 세어서 그들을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하며, 데겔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하며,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 바 되었다 함이니이다 하니.
예, 이제 드디어 다니엘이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글자를 해석을 합니다. 자, 메네란 말은 아람으로서 마나의 수동태 분사입니다. 그래서 계수되다, counted, be counted란 말입니다. 그래서 계수되고 계수되어 보니 바벨론의 연수가 끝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누가 계수를 했겠습니까? 하나님이 계수해서 계수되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일 절, 이십구 장 십 절에 보니까 바벨론의 연수는 칠십 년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일 차 바벨론 침공했던 육백오 년부터 해서 계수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바벨론의 연수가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했던 말씀처럼 바벨론의 연수가 이제 끝나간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끝났다는 거죠. 어, 데겔은요, 세겔인데 지금 이스라엘의 화폐가요, 세겔입니다. 우리는 원, 어, 중국은 위안, 미국은 달러, 일본은 엔, 이스라엘은 세겔이다 말, 세겔. 여러분 이 세겔은요, 어, 이 데겔입니다. 데겔. 자, 히브리어 테, 테, 테칼의 수동태 분사인데요. 무게를 달아보니 가볍다. 무게를 달아보니 보잘것없다, 하찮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이 장 삼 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하나님은 각 사람과 각 가정과 각 교회와 각 나라를 달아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느냐, 교만하냐, 안 교만하냐, 주님은 달아보시는 겁니다. 달아보고 부족하면 안 되겠다고 주님이 심판하시거나 버리시게 되는 것입니다. 우는 접속사고요. 우 그리고 혹은 그래서 접속사고요. 바르신, 바르신은 히브리어 어, 페라스, 페라스 쪼개어지다, 심판하다, 심판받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쪼개어졌다, 갈라졌다, 심판받았다 이런 말입니다. 결국은 어, 메네 메네 세어보니 끝났네, 세어보니 끝났네, 바벨론의 연수가 끝났네 이 말이고, 데겔 달아보니 부족하네, 그래서 심판을 받았네, 그래서 쪼개어졌네. 이것이 글자의 의미입니다. 자, 이사야 사십 장부터 사십팔 장까지 하나님은 바사왕 고레스를 통해서 바벨론을 정복하고 어, 이스라엘을 포로귀환 시켜주겠다고 이미 어, 이사야서를 통하여 말씀을 하고 있고, 다니엘은 이 이사야서를 수도 없이 많이 읽었을 겁니다. 어, 다니엘은 이사야서를 어, 다 알고 있고, 어, 메대왕 어, 메대 왕 다리오, 바사 왕 고레스가 왔을 때에 이 이사야서를 가지고 고레스 왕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사, 어, 이 고레스 왕이 온 세상을 정복한 것이 이사야 사십 장부터 사십팔 까지, 팔 장까지의 내용이고, 이것 때문에 그렇게 수월하게 고레스 왕이 온 세상을 정복해 놓으라고 이야기할 때에 어, 다니엘의 부탁을 따라서 고레스 왕 원년에 포로귀환을 승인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에 이사야 사십일 장에 보면 바벨론이 두 가지를 하면서 이 고레스 왕 페르시아 앞에서 멸망하지 않기 위해서 몸부림치거든요. 첫 번째는 모든 속국들을 모아서 전쟁을 벌입니다. 근데 이기지 못해요. 두 번째는 그들의 신, 바벨론의 신들에게 기도하고 부르짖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은 가짜 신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사야 사십일 장에 신들과 소송을 하면서, 야 신들아, 너희들이 진짜 신이라면 두 가지를 해봐라. 어, 세 가지, 세 가지에 대한 이야기인데, 어, 첫 번째는 어, 너희 백성 바벨론의 백성들의 구원을 위해서 앞으로 할 계획이 있으면 말해보라는 겁니다. 아무런 계획도 없고 아무런 말도 없죠. 두 번째, 바벨론의 구원을 위해서 과거에 한 업적들이 있으면 한번 읊어보라는 겁니다. 신들이 무슨 업적이 있는데 아무것도 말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가짜 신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어, 너희들이 천지를 창조해보라는 겁니다. 아무것도 못하는 신은 진짜 신이 아니요, 참신만이 이것을 할 수 있고 이스라엘의 하나님만이 참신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 이사야 사십일 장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사십사 장 이십팔 절 사십오 장 일 절에는 고레스 왕의 이름을 두 번이나 언급을 하면서 고레스 왕은 나의 기름 부음 받은 종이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고레스에서 바벨론이 멸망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과 가정과 교회를 달아보고 계시는 거예요. 말씀대로 순종하는지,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는지 달아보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큰 사명을 가지고 있고 어떤 사람은 작은 사명을 가지고 있는데 각 사명을 따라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들을 하고 있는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지, 말씀대로 하고 있는지, 특별히 복음을 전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달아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도하기는 대단히 쉽지 않은 시대인데요. 전도는 쉽지 않아요. 부담스러운 일이기도 하고 전도는 기도부터 하는 겁니다. 매주 기, 매일 기도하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저희 저를 통해서 예수님 믿는 사람이 나타나게 해주시고, 저를 통해서 믿는 가정이 나타나게 해주시고, 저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게 해달라고 계속해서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어느 날 붙여주세요. 어느 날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전도하는 일이 수월하게 진행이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전도는 기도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을 줘서 하나님은 젊음과 시간을 줘서 직분을 줘서 말씀대로 하는지 충성하는지 달아보고 계신다.
벨사살 왕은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전혀 모르고 있는 것이죠. 왕이니까 자기 마음대로 교만해도 되는 줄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도를 넘어서서 하나, 하나님의 성전 기물들을 가지고 술을 퍼마시고 바벨론의 신들을 노래하고 찬양하고 하나님을 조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 다니엘을 식민지 백성이라 무시하면서 언급을 하고 있죠. 손가락 글씨로 책망을 하고 멸망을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아멘이죠? 예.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사 절 보니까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이 온 세상의 주인이신 것을 성경은 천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주인, 역사의 주인, 나라의 주인, 우리 가정의 주인이 오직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또 고백하고 천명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해서 우리의 가정에, 내 인생 가운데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방법, 제일 어, 어, 간단하고 쉬운 방법이 예배하는 것입니다. 예배하는 것이고, 말씀을 읽는 것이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순종하는 것이고, 정직하게 기독교인의 양심을 지키는 것이고, 그리고 여러분 기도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꾸준하게 사시면 하나님께서 내 은밀한 삶을 다 보시고 아시기 때문에 반드시 높여주시게 될 것입니다. 자, 마지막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 보겠습니다.
이에 벨사살이 명하여 그들이 다니엘에게 자주색 옷을 입히게 하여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고 그를 위하여 조서를 내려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니라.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였고 메대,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그때 다리오는 육십이 세였더라.
자, 손가락 글씨대로 어, 그날 밤에 심판이 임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앞에 보면 이제 이, 어, 자, 이십팔 절에 보면요. 이십팔 절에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어떻게 해요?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춘바되었다. 자, 원래 여러분 이, 이 해석은요, 글자의 해석은 어, 바벨론이 멸망한다는 이야기거든요. 언제 멸망할지는 모른단 말입니다. 근데 여러분 어, 다니엘은 어떻게 합니까? 메대와 바사에서 멸망한다는 겁니다. 왜? 바사 왕이 고레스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 그래서 여러분 이사야서의 말씀대로 성취되고 있는 것을 다니엘은 말씀을 통하여 지금 현장에서 여러분 메대와 바사 연합군이 지금 바벨론 강 건너편에 엄청난 군대가 진을 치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바사 왕이 누구냐? 메대 왕은 다리오고 바사 왕은 고레스라는 걸 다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 고레스는 이사야서 사십사 장 사십오 장의 고레스단 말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은 성경을 통하여 현실을 정확하게 꿰뚫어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다니엘은 아, 저 메대 왕 다리오 바사 왕 고레스에서 멸망하겠구나. 그걸 그대로 알고 있고 그것을 어, 벨사살 왕 앞에서 어, 가르치고 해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모스 삼 장 칠 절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요, 여러분 아모스 삼 장 칠 절은요 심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심판에 대한 비밀을 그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심판은요 곧 구원에 대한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은 다니엘을 통하여 바벨론이 멸망할 것을 심판받을 것을 어, 그종 다니엘에게 먼저 보이고서 심판을 행하시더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종 다니엘은 하나님에 의해서 바벨론이 멸망한다. 어, 예레미야도 똑같죠. 바벨론에서 유다가 멸망한다. 하나님의 메시지를 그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먼저 말씀하시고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왜 그렇게 하십니까? 그렇게 할 때에 아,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진짜 신이구나 하는 것을 사람들이 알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과연 하나님이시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항상 그종 선지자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서 주제절 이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이죠. 하나님은 어, 권세와 능력을, 아, 지혜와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죠. 이 전지전능으로 두 가지를 하십니다. 세 가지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세 가지기도 하고 두 가지기도 한데, 첫 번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때와 시즌이랬죠. 지금 바벨론의 시즌과 페르시아의 시즌을 하나님이 바꾸시는 거예요. 그리고 왕들을 폐하시며 왕들을 세우시고, 각 나라들마다 왕을 세우거나 폐하는 주권이 누구에게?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것을 왜 그렇게 하는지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줘서 해석, 해석을 하게 한단 말입니다. 지금 이 지혜자는 누굽니까? 다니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종들을 통해서 왜 이렇게 행하시느냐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인생의 절대 주권자이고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과 지혜의 근본이고, 하나님께 여러분 가까이 나아가고, 하나님은 성도에게는 아버지거든요. 우리 아버지다 말입니다. 어, 어, 마태복음 칠 장 보시면요. 어, 아들이 떡을 달라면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면 뱀을 줄 아버지가 어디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는 좋은 것을 줄 줄 알지 않느냐. 하물며 너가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누가복음에는 성령을 주지 않겠느냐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 하나님을 우리는 아버지로 모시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좋은 것을 받아 누려야 합니다.
좋은 것을 받아 누려야 된다. 아버지는 그것을 주려고 하시는 분인데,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없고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싫어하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를 주저하고 그리고 복음 전하기를 망설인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높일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인생의 복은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신다면 어, 당장에는 뚜렷한 모습이 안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삼 년이 지나고 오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나면 완전히 다릅니다. 점점점 여러분 존귀해지고 높아지게 되는 겁니다. 그런 가정을 만들고 그런 인생이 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 말씀으로 마칩니다. 하나님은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순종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십시오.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십시오. 여러분, 사람들이 동요되거나 사람들이 실족해서 넘어지거나 그 어떤 상황이나 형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옳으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면서 나아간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개를 들게 만드시고 우리를 높은 자리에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끝까지 믿으시고 온전히 믿어가시는 주님의 백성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 제목 읽고 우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달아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말씀대로 순종하여 하나님께 흡족함을 드리는 자 되게 하소서. 문제만 있고 해석이 없는 세상에 말씀으로 해석자가 되게 하소서. 민첩한 성도, 성령 충만한 제자가 되게 하소서. 아멘.